안녕하세요. C언어 이번 시간에는요, 문자하고 연산식을 결합을 해서 출력을 해보도록 하고요. 내용을 입력받고 변수를 활용하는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연산식이랑 문자를 한번 먼저 결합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좀 해보기는 했었는데요. printf를 하는데요. 이 안에다가 내용을 입력을 합니다. 덧셈식을 입력을 할 거예요. 3 더하기 4는 7, 뭐 이런 식으로 덧셈식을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숫자는요, 무조건 서식 문자 활용해서 출력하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여기에다 그냥 출력을 하게 되면 문자로 출력이 되는 거니까. 자, 3 출력하기 위해서 %d를 일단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뒤에 3 입력하고요. 3 더하기 4는 7 입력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도 %d 하고 4. 그러면 이 사이에 뭐가 빠졌죠? 연산 부호가 빠졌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여기는요, 더하기니까 더하기는 문자로 그냥 입력을 하고요. 3 더하기 4는 7. 등호를 입력해야 되니까 여기도 역시 문자로 그냥 입력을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컴파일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컴파일 해보면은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 3 더하기 4는 7 하고 출력이 됐어요. 그런데 이렇게 출력하기에는 너무 복잡하죠. 그래서 요거를 한 줄로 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rintf를 하는데요. 여기에 따옴표 먼저 입력을 하고요. 자, 쉼표하고 뒤에다가 입력될 숫자를 적어주는 거죠. 그러면 앞에 이제 그 내용이 들어가게 되는데, 여러 개의 서식 문자 같은 경우에는요, 하나의 문자 안에 대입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서식 문자 개수와 이 뒤에 나올 숫자, 문자, 이 변수들의 개수와 일치하기만 하면 상관이 없거든요. 자, 그럼 일단 %d 우리가 사용할 숫자가 몇 개예요? 3개예요. 3, 4, 7. %d, %d, %d 하고요. 뒤에 입력해 볼게요. 3, 4, 7. 퍼센트 사이에는 콤마 없습니다. 왜냐면 이 따옴표 안에 있는 것들은요, 모조리 문자로 인식이 돼요. 그러면 %d도 3 대입해서 이 자리에 3이 올 거다 하고 자리만 확보해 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빈 공간 있고요. 공백만 있고요. 여기에 쉼표를 입력하게 되면 그대로 쉼표가 출력이 됩니다. 여기에 있는 쉼표하고는 성격이 달라요. 일단은 출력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컴파일 진행합니다.
그랬더니요, 3, 4, 7 이렇게 입력됐는데 구분이 안 되니까 여기에다가는요, 내려쓰기 개행 문자 입력하고 나서 계속 해볼게요. 자, 그럼 %d, %d, %d 그래서 3, 4, 7은 다 입력이 됐어요. 그럼 이 사이에 뭐를 입력해요? 연산자 사이에 그냥 입력하면 돼요. 왜냐면 얘네들도 다 문자거든요. 문자, 문자, 문자. 그래서 여기에 나온 것은 3 더하기 4는 7 이렇게 입력이 되는 거죠. 컴파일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그랬더니 똑같이 입력이 됐어요. 좀 다른 이유는요, 우리가 이 사이에 공백을 만들어 놨기 때문이에요. 공백을 없애주시면은요, 다시 한번 컴파일 하시면 똑같이 출력이 됩니다. 다만 다른 점은 이 위에 있는 거는요, 그냥 강제로 전체, 강제로는 아니고요. Printf를 지금 5개를 사용을 해서 나타냈고요. 여기는 한 줄로 printf를 사용을 해서 문자들을 모두 한꺼번에 입력을 했다는 점이죠. 자, 이렇게 했는데요. 3 더하기 4는 7. 그러면 6 더하기 7은 얼마지? 158 더하기 36은 얼마일까? 그러면 이런 것들을 사용자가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줄 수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뭘 할 거냐면요, 우리 이제 입력받을 겁니다. 뭘 입력받을 거냐면은요, 사용자가 실제 사용할 내용들을 입력을 받을게요. printf는 출력할 때 사용하는 함수고요. 사용자한테 입력받을 수 있는 함수는 scanf라는 걸 사용을 하거든요. scanf 사용하고요. 형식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내용을 입력받는 거예요. printf는 출력할 내용을 쓰고 여기에다 변수나 아니면 숫자를 입력을 하는 거고요. 자, scanf 입력합니다. 여기에다가 %d. 왜냐하면 숫자를 하나를 입력받을 거거든요. 여기 똑같이. 그럼 이 뒤에는요, 숫자를 입력받아야 되는데 여기에다 3 이렇게 쓸 수 있을까요? printf는 3을 출력할 거니까 3을 쓸 수가 있어요. 그런데 scanf는요, 3을 쓸 수가 없죠. 왜냐면 3을 입력해라 라는 게 말 자체가 안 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요거 사용자한테 입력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입력받으려면은요, 어떤 담을 수 있는 빈 공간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담을 수 있는 빈 공간을 이제부터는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을요, 변수라고 부르죠. 항상 비어있는 그릇에는요, 어떤 내용물을 담았다가 다시 버리고 다른 내용물을 담았다가 그 내용물을 사용하고 또 다른 내용을 담았다가 이렇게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 비어있는 그릇을 변수, 항상 변화가 될 수 있는 수인 거죠. 여기에다가 변수를 입력을 받도록 할 텐데요. C 언어에서는 자료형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 자료형이라는 것은요, 내가 이 그릇 안에 어떤 것을 담을 것인지 정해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을 할 때도 좀 생각을 해볼게요.
그물망을 하나를 만들었다고 가정을 해볼까요? 자, 그물망을 만들었는데 그 안에다가 우유 담을 수 있나요? 없죠. 일부러 못 담게 만들었다기보다 이 그물망을 사용하기 위한 최적의 어떤 내용들이 있을 때 그 내용을 담을 만한 최적의 그릇을 만들어 놓은 게 그물망이에요. 그러면 이 그물망을 담을 때는 사실은 그 외에 다른 것들은 아래로 빠지도록 내가 원하는 것들만 담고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 준 거거든요. 이거하고는 비유가 조금 다를지 모르겠지만, 자, 그럼 이제 종이컵을 생각을 해볼게요. 자, 물 한 잔 마실 수 있는 자판기에 작은 종이컵이 있어요. 자, 그 작은 종이컵과 커다란 종이컵 용량이 다르죠. 그러면 내가 물 한 번 마시고 버릴 거예요. 그럼 그 큰 종이컵이 필요한가요? 필요하지 않죠. 그러면 작은 종이컵만 사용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각각의 종이컵 크기별로 사용하는 그런 내용들도 조금씩 달라요. 이것들처럼 이 자료형에는요, 담을 수 있는 용량이라는 것도 정해져 있고요. 담을 수 있는 내용들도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글씨를 담을 수 있는 자료형이 있고요. 숫자를 담을 수 있는 자료형이 있고요. 이런 자료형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일단은 숫자를 담을 수 있는 자료형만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정수를 담을 수 있는 자료형입니다. Int라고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다가 그 그릇에 이름을 붙여주셔야 돼요. 자, 변수명을 붙여주시는데요. 자, 변수명에는 규칙이 있습니다. 먼저 숫자가 들어갈 수 있고요. 영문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문자, 언더바 이런 것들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일단 숫자가 제일 앞에 나올 수 없고요. 그리고 예약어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예약어라는 것은요, 뭐 printf, scanf, int 이런 식으로 C 언어 안에서 사용되고 있는 C 언어 안에서 이거는 이렇게 쓰기로 약속하자라고 미리 약속 지어진 내용들이 있습니다. printf는 함수 이름이고요. 메인도 함수 이름이고요. int는 자료형 이름이고요. 미리 지정되어 있는 내용은 사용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 요런 게 있어 라고 비어있는 그릇을 하나를 생성을 했습니다. 아직 사용하지 않은 새 그릇이에요. 자, 이 새 그릇 안에 내용을 담을 거예요. 자, 내용을 담는데 printf는 내가 출력할 것을 적어줬지만 여기는 내가 내용을 담을 것을 적어줍니다. 내용 담을 그릇의 이름을 여기 적어줘요. 자, 그런데 조금 달라요. 자, 이 그릇을 어디에다가 놓을게. 자, 이곳에다가 담아줘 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포인터라고 하는 건데요. 포인터를 아직 알 필요는 없기 때문에 아, scanf는 규칙이 이렇구나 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printf는 내가 이것을 가져다 쓰기만 하면 되지만 scanf는요, 이 변수, 비어있는 그릇을 어디다 놓을지 공간을 정해줘야 되거든요. 이 공간을 컴퓨터 안에서 자동으로 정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공간을 지정해 주는 거고요. 자, scanf에서 내용을 입력을 받았어요. 내용 입력받은 것을 뿌려줄까요?
연산을 하기로 했으니까 우리 하는 김에 하나 더 받아보죠. 자, 2번 숫자 하나 더 받아주고요. scanf도 똑같이 제가 복사를 해서 두 번째 번호 받아줄게요. 자, 두 번째 번호 받아주고요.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뭘 출력하냐면은요. 자, 이제는 우리 이렇게 따로따로 연습하고 나서 모아줄 필요 없죠. 한 번에 갑니다. 자, %d. 제일 처음 받은 숫자 더하기 %d는 합 %d. 자, 이 뒤에다가 뭘 쓰면 될까요? 첫 번째 숫자. 첫 번째 숫자 더하기 두 번째 숫자는 첫 번째 숫자 더하기 두 번째 숫자. 이 안에서 연산 가능했었죠? 우리 테스트 해봤었죠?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숫자 더하기 두 번째 숫자는 세 번째 숫자라고 출력이 될 겁니다. 한번 해볼까요? 컴파일 돌려봅니다. 자, 3 더하기 4는 7 두 번 입력되고 깜빡깜빡 하고 있네요. 왜냐면 우리가 자료 입력하라 그랬거든요. 여기에도 3 입력하고요. 4 입력해 볼까요? 그랬더니 3 더하기 4는 7 나왔네요. 여기 우리 개행 문자 삽입하지 않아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쓰기가 안 된 거고요. 이곳에다가 이렇게 개행 문자 삽입하고요. 다시 한번 컴파일 해보시면 이렇게 내려쓰기가 되고요. 입력받는 칸도 아래쪽으로 개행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3, 5 입력해 볼까요? 자, 3 더하기 5는 8. 이렇게 해서 문자와 숫자를 함께 결합해서 출력을 해보기도 하고요. 사용자가 입력받은 내용을 가지고 직접 연산을 해서 화면에 뿌려보기도 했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번 시간 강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